아, 살살 하는 것 같지가 않은데.
역대 최초 국비 오천억이라는 예산 폭탄을 서산 태안 시민들에게 안겨준 성일종 의원님과의 인터뷰 바로 시작합니다.
빨간색만 보면 다 좋아요. 결정적으로 저를 이제 막 혼내시려고 그러는 거죠. 혼날 준비됐습니다.
이제 MZ 세대들을 대표해서 이 크리에이터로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인데요. 사실 좀 많이 떨리고 흥분이 됩니다. 그래서 너그럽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저는 젊은 세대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.
네.
우리 지역에 있으면서 저녁에 이제 일을 마치잖아요. 그러면 아홉 시, 열 시쯤에 청년들 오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호수공원, 또 저쪽 자몽저수지라고 하는 큰 또 공원이 있어요.
네. 아, 네.
같이 걸어요.
아, 그럼 저도 같이 가도 되나요?
어, 언제든지 오세요. 네.
아, 네. 그러면 저도 같이.
그러면 한 시간 내지 한 시간 한 반 걸을 때도 있고, 좋지요.
아, 네. 다이어트가 필요한데 너무 잘 됐네요.
제가 확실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걱정하지 마세요. 네.
우리 의원님 보니까 국민의힘 정책위의장도 하시고 우리 바다 지키기 검증 티에프 위원장, 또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하반기 국방부 간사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천, 이거 오백억 아니고 오천억.
네. 기절해야죠.
네.
깜짝 놀랐지요. 이 정도는 가져와야 되고, 국회의원. 앞으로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그리고 이 예산 딸 때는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서 우리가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역 발전의 토대가 된다고 보고, 우리 지역을 얼마나 미래로 이끌 수 있는 중앙정부의 재원이 오느냐, 이 또한 국회의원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.
우리 지역 백 년을 준비하면서 정말로 비까비까 만들어 놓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의원님, 의원님 눈빛에 제가 녹아내릴 것 같아요.
그러셨죠?
<laughs> 이 정말 중요한 사업들을 많이 하셨는데요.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세 가지가 필수고 일자리가 있어야 돼요.
네.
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.
네.
이 큰 대기업이 오게 되어 있고 국가기관을 비롯한 여러 가지 큰 사업들이 지금 이쪽으로 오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.
네.
교육이 좋아야 돼요. 교육이.
음.
세 번째로는 의료 문제예요. 뇌하고 심장센터를 넣어놨어요. 그리고 서산의료원에 약 한 오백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지금 지하, 어, 지하 삼 층, 지상 삼 층 해가지고 또 병원을 지금 신축을 하고 있어요.
네. 음.
향후에는 팔 층까지 끌어올리려고 해요.
음. <gasps> 팔 층이요?
예, 그래서 의료가 이게 되면서부터 생명의 안전판이 확보가 돼요.
음.
요즘에 닥터 헬기 안 뜨잖아요.
네, 맞아요.
여기서 수십 명이 지금 생명을 기적적으로 회복해서 나갔습니다.
네.
정말 이거는, 어, 아마 우리 시민들한테 정말 필요한 게 이 사업 아닌가 싶었어요.
어, 그런데 가슴 아픈 게 있어요. 서산의료원에 서울대학교 교수들이 한 일곱 명 정도가 교대로 와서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.
네네.
일부 나쁜 사람들이 말이야, 서울대학교 교수가 안 왔다고 거짓말을 했잖아요. 그래서 서산의료원에서 일곱 명의 서울대학교 교수들이 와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거기다 프랑카드를 붙인 거예요.
음.
아니, 생명 가지고는 장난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정말 서울대 교수들이 오, 오지 않고 좋은 의사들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다른 병원 갔었을 때 생명을 잃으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? 정확하게 해야 되고 생명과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장난을 안 했으면 좋겠다.
네.
생명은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. 도시의 품격을 올려주는 것은 정말 문화예요.
네.
국립국악분원이 전국에 몇 개 있는 줄 아세요? 충청권 전체를 통틀어서 저희 서산으로 왔어요. 서울까지 안 가고 중앙에 있는 이런 문화 프로그램을 다 감상하시고, 지금 서편제를 알잖아요.
네. 네.
동편제를 알잖아요.
네.
이 원조가 저희 지역의 중고제예요. 심수봉 가수 아시죠?
알죠. 심수봉 가수 좋아하세요?
아, 좋아하지.
노래 잘하세요?
노래요?
네.
그때 내 곁에 선 순간. 그 다음 모르겠네. 아, 이거 마이크 주면 정말 잘하는데 내가.
아, 그럼 다음에 제가 마이크를 꼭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노래방을 한번 갈까요?
네, 아, 다음 컨텐츠는 노래방 가는 걸로 해야겠네요.
좋아요, 좋아요. 거기 가서 내가 노래 몇 곡 한번 해볼게요.
네. 국악원이 오잖아요, 분원이.
오늘 이 자리에서 좀 감사해야 할 분이 있어요. 우리 서산시장님하고 또 신현우 과장이라고 문학과장.
아, 아, 그렇죠.
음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
신문에 보니까 어, 어느 지역의 국회의원님 두 분, 세 분 이렇게 계시는데 우리는 의원님 한 분이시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한 분이 그 경쟁을 뚫고 그 국립국악원 분원을 가져올 수 있었을까? 저는 진짜 너무 감동이었거든요. 너무 감동이었어요. 정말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.
재미없게 얘기를 하면 치밀하게 일을 한다고 해야 되나?
아, 아, 네.
준비를 오래 해야 되고, 관료들도 제가 일을 하면서 무리하게 하지 않는 스타일을 잘 알아요.
음, 네, 네,
원리 원칙대로 하고. 정책위장을 할 때도요, 그 엄청난 국가 일을 다 보잖아요. 대통령한테 보고가 되기 전에 당에 먼저 와서 보고를 해요.
네.
당의 정책위장이 no하면 할 수가 없어요. 정책위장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 자리냐면 장관 열 명하고 바꾸자고 해도 바꿀 수가 없는 자리예요.
아, 네.
왜냐하면 당 중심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국민의 삶에 어떻게 예산이든 제도든 이것을 이끌어가고 퍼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정책위장.
음,
그렇기 때문에 당의 사인이 없으면 안 돼요.
네.
그래서 이런 일을 할 때 아마 우리 관료들이 제 방에 와서 많이 꾸지람 들은 경우도 있어요. 그런데 한 번도 컴플레인이 없었어요. 왜 없었느냐?
음.
지적하는 게 정확하고 논리적으로 맞거든요.
네. 아,
그래서 거기에서 다시 또 어, 새로운 안이 나오고 그거 더 다듬어지고 더 어, 성숙됐다고 그래야 되나?
네. 음.
이제 대통령실로 가지.
그래서,
그때 하면서 모든 관료들이 이제 저하고 인연도 그 전부터 있었지만 어, 저하고 호흡이 굉장히 잘 맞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.
네. 음. 아,
그런 것들이 우리 지역의 큰 힘이에요.
정말, 정말 대단하십니다. 네, 아, 정말.
<laughs> 예.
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역시 우리 서태안의 정말 기둥이시네.
기둥이라고 했죠?
네.
뽑지 마세요.
<laughs> 어,
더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.
네, 더 굵직하고 뽑아, 뽑아지지 않도록 제가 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이제 앞으로 보게 될 우리 MZ 세대 분들에게 어, 내가 이런 마음으로 컨텐츠에 임하겠다 하는 그 의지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이, 각오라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이게, 이 보는 사람들이 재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.
짧은 시간 동안에 프로그램을 얼마만큼 인상적으로 재미나게 전달하느냐. 이게 이제 쇼츠나, 그죠? 이런 유튜브의 목적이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얼마만큼 또 은유적이든 직선적이든 전달할 수 있을까. 이게 이제, 이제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인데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
제가. 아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혹시 춤도 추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그럼요.
아, 네. 그럼 약속의 의미로 어떻게, 아, 네.
의원님께서는 평소 이미지보다 부드럽고 재미있는 분이셨어요. 평소 보지 못했던 의원님의 모습 기대해주세요.